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성구 중동, 중동 효성 해링턴, 중동 인근의 아파트가 특히 어려운 이유, 특히 폭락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것 때문이 아닐까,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투자에는 절대로 참고하지 마시고 어, 최종 결정은 각자, 아, 각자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여튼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저 영상을 같이 공부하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수성구 중동 다들 위치를 알 겁니다. 여기에 데시앙이 있고 수성구 효성 해링턴, 어, 그리고 어, 뷰엘도 입주하죠. 어, 뷰엘도 입주합니다. 자, 그리고 리버센터입니까? 골드클래스, 그리고 여기 화성에서 짓고 있습니까? 아, 주상복합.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독 수성 효성 해링턴이 지금 가격이 폭락을 하고 있죠. 가격이 얼마에 거래됐는가 하면 사억 구천에 거래됐습니다. 아, 좀 충격적이죠. 수성구의 신축 아파트 치고 지금 사억대에 거래된 것은 첫 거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사억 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사실 여기가 아, 초등학교 학군지도 멀고 학군이 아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것이 사억 구천에 거래됐다는 것은 충격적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사억 구천에 거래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유를 갖다 붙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물론 여기 리버센트, 자, 입주가 있기 때문에 입주 물량이 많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유가 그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중동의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은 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시고 그렇게 매수 시기를 저울질하면 좋지 않겠는가. 자, 그리고 제가 쓴 수성구 아파트 칠십 개 분석 위험과 기회 타이밍이 아래에 링크 있으니까 아, 참고하시고 수성구 아파트를 구매하시는데 활용하시기 바라고, 어떤 분이 아파, 어, 전자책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가격을 알고 계시는데, 자, 이것은 전화 상담에 대한 겁니다. 그거고 실질적인 가격은 여기 보면 스탠다드, 디럭스, 프리미엄 있습니다. 스탠다드, 자, 요렇게 결제하시면 요 전자책을 이용할 수 있다 하는 거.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 왜 수성구 중동 가격처럼 어, 가격이 폭락하는가 이렇게 보면 골드 클래스죠. 이 중에서 유독 골드 클래스가 가격이 많이 하락합니다. 아, 골드 클래스가 아니고 효린, 어, 수성 효성 해링턴이죠. 그럼 골드 클래스 가격을 보면 사실 골드 클래스는 지금, 어, 오억 오천, 자, 오억 오천에 거래됐죠. 근데 골드 클래스는 어떻게 보면 최고가액이 자, 칠억 천이고 칠억 천 대비 지금 가격이 오억 오천까지 이렇게 떨어졌죠. 그러면, 어, 절대적인 예, 가격으로 봐서는 수성 골드 클래스가 가격이 더 낫습니다. 자, 그렇지만 해링턴은, 어, 모양새라든지 여러 가지로 봐서, 어, 해링턴이 더 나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간에 수성 효성 해링턴은 최고가가 구억 오천까지 갔고 골드 클래스는 최고가가 칠억 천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다른, 어, 골드 클래스의 다른 걸 봐더라도 하여튼 최고가는, 어, 칠억대입니다. 칠억대. 그렇죠? 자, 칠억대고 효성 해링턴 같은 경우에는 구억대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효성 해링턴이 지금 하락폭이 상당하죠. 자, 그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역전세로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여기 보면 최고가가 구억 오천입니다. 구억 오천인데 전세를 보면 이십일 년도, 자, 이십일 년도 이월 달부터 해가지고 오억 오천, 오억 육천, 그리고 오억, 그 다음에 오억 오천, 이거 얼마입니까? 오억 오천, 낮은 게 사억 이천. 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입주, 어, 전세 기간이 끝이 나는, 즉 이십일 년도에 고전세로 맞춘 임대인들이 지금, 어, 전세가 이 년 만기가 들어오는데 지금 현재 전세 가격은 이억대다 이거죠. 근데 과거에 이십일 년도에는 전세를 오억대, 오억에서 오억 육천까지 이렇게 놨다. 그러면 많게는 삼억을 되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갭 투자를 하시는 분이 삼억의 여윳돈을 이십일 년도 사월 당시만 하더라도 금리가 일 퍼센트였는데 은행 예금으로 넣어뒀을 리는 거의 없다. 그럼 대체적으로 그 당시에 갭 투자로 하나 더 샀거나 주식이나 코인을 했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수성 효성 해링턴이 유독 이 당시에 전세가를 높게 받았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전세가 이억대니까 한 삼억, 적게는 이억 오천, 보통은 한 삼억 가까이 전세 자금을 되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감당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다 그렇죠. 자, 특히 이십일 년도에 전세 고전세가로 전세가 또 많이 나눠줬다 이거죠. 많이 나갔습니다. 수성 효성 해링턴이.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일대에 수성 효성 해링턴이 인기가 상당했죠. 인기가 상당했습니다. 조경은 조금 아쉽지만 향이나 향 배치도 대부분 남동, 남서 혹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향이 잘 빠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가격이 거의 폭락을 하는 수준이다 이거죠. 유독 이렇게 폭락을 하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전세가가 쉽게 말해서 역전세가 발생했다 하는 겁니다.
데시앙 같은 경우도 지금 전세가가 삼억 이렇게 되죠. 자, 데시앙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전세가가 없죠. 입주가 이십이 년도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자, 그렇다 보니까 골드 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이게 입주가 언제입니까? 자, 이십일 년도. 자, 여기도 조만간에 상당폭 하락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죠. 어, 하여튼 간에, 에, 수성구 중동 이 일대, 이 일대가 지금, 어, 가격이 많이 빠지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십일 년도에 고전세로, 즉 역전세가 지금 발생하고 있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상황을 모르고 계시는 분은, 주위에 인근에 계시는 분이 있으면 역전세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전세 자금을 미리 예, 준비를 좀 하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어, 여기 길 건너편에 있죠. 어, 봉덕동, 어, 화성 파크드림 같은 경우에, 예, 이게 언제 겁니까? 자, 이천십구 년식인데, 십구 년식인데 여기 국민평형이 지금 가격이 얼마나 나오는가 하면 사억 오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억 오천에 나오고 있고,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 이게 얼마입니까? 실거래가 보면 지금 이게 사억, 사억 사천이다 이거죠. 자, 그런데 뭐 수남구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수성구인데 지금 가격 차이가 육천밖에 나지 않습니다. 해링턴하고. 자, 그래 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중동의 전세가가 너무나 이 년 전에 높게 형성되었다. 근데 여기 봉덕 화성 파크드림도 마찬가지죠, 지금. 자, 여기 보면 이십일 년도에 전세 가격이 사억대, 많게는 사억 오천 형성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전세가는 얼마 형성되고 있습니까? 여기 한번 볼까요? 전세가를 보면 여기 지금 국민평형 기준으로 이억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이억 정도 전세를 반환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봉덕동 화성 파크드림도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은 올 한 해가 될 수 있다 하는 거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전세가 좀 많이 나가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 정도 세대면, 어, 투매 현상이 분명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봉덕 화성 파크드림도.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혹시 주위에 이것 사실을 모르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좀 알려가지고, 어, 역전세에 대비해 가지고 자금 마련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 말씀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입주하는 아파트뿐만 아니라 역전세가 발생하는 아파트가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다. 자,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닙니다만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미연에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